오늘도 새롭고 복된 하루입니다. 자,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에 생명이 있습니다. 가지가 나무에게 붙어 있을 때에 살아있고 생명이 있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종종 우리는 길을 잃고 하나님을 떠나 멀리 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우리를 향하여 말씀합니다. 오늘 이 음성이 우리 마음속에 들려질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음성을 듣고 발을 하나님께로도 가까이 옮겨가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 말라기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하는가, 이게 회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마음이 바뀌어져야 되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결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것, 또 우리를 방해하고 있는 것, 우리가 끊어야 할 것이 있다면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 마땅히 해야 할 일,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하지 못했던 일들을 또 하려고 하는 이 결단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포기하고 그냥 하나님 멀리 그냥 내 편한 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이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들 우리 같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칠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자, 하나님 말씀이 너희는 조상적 때부터 나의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나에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나도 너에게 돌아가겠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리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럴 때 하나님의 대답이 너희들이 나의 규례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나의 규례, 나의 율법, 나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너무나도 그것이 방대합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 않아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가운데 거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하나님께로 도, 되돌아갈 수 있는 방법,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세례 요한이 세례받으러 오는 사람들 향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기억에 납니다. 세례받으러 와서 물속에 집어넣고 세례를 줍니다. 그리고 나서 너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러니까 회개라는 것이 단순하게 마음의 변화가 뿐만 아니라 우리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을, 구체적인 상황들을 세례 요한이 지적해 줬습니다. 옷 두 벌 입는 사람은 옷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라. 세리들은 정한 세 외에 더 얹어서 받지 말아라. 군인들은 사람들을 억압하지 말아라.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너희들이 나에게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팔 절 말씀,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하나님께 돌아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은 하나님의 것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드리고 하나님 우선순위의 삶을 살도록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십일조와 봉헌물입니다.
이거는 단순하게 물질을 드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지금 중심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만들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우선순위로 두기 위하여 우리가 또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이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뭐 어떤 사람은 그래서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고 십분의 구는 뭐 우리의 것이냐라고 얘기하지만 우리의 것은 하나도 없, 없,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값으로 예수님이 사신 다음에는 우리는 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모든 것들이 이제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시인하면서 드리는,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드립니다라고 하면서 고백하는 우리의 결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도 지금 물질이 포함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례 요한이 얘기했던 세례에 합당한 열매도 물질입니다. 옷을 두 벌 입는 사람, 옷 없는 사람에게 주라. 이게 자기의 물질을 이거 나누어 주는 것인데 이거는 쉽지 않습니다. 세리들도 정한 세 외에 더 받지 말라. 이것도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물질을 더 많이 착취하지 말라는 것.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군인도 마찬가지로 억압해서 또 돈을 뜯어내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십일조는 단순하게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십일조를 통해서 성전에서 일하고 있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 제사를 정상적으로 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일조를 드리지 않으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성전을 떠나서 밭일을 하게 되어지고, 제사장도 제대로 생활보조가 안 되니까 정상적으로 드리지 못하고 이 성전에서 그 하나님 앞에 올바른 제물을 드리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십일조를 드리라고 하는 것은 이 성전의 예배가 정상적으로 되어지도록, 왜 예배의 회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도록 너희가 십일조를 드림으로 성전을 다시 세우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그 성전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후원해 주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우리가 마음이 변화되어지는 첫 번째 단계는 예배의 회복인데, 그 예배의 회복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우선순위로 자리 잡고, 특별히 이제 맘몬, 물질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버리고 하나님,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공급자 되시고 생명의 근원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물질주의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이 전 세계에서 뭐 십 위권에 드는 그런 부유한 나라가 됐습니다. 이제 물질을 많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 속에는 이 물질에 대한 이런 이 욕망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웠을 때, 가난했을 때에 한국교회 한번 보십시오. 십일조 내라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반발하며 얘기했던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가진 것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것들을 가진 것 없으니까 십일조 내고 여러 가지 것 드렸습니다. 드려도 아까운 느낌이 안 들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지금은 물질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고 물질 드리라 그러면은 물질이라고 하는 이 탐욕이, 맘몬이 자리 잡고 있어서 이 십일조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이론이나 반론이나 거부하는 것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십일조는 우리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맘몬, 이 돈이라고 하는 것과 싸우는, 그래서 그것을 이겨야 하는, 하나님과 맘몬을 함께 섬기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는 것입니다. 예배를 우선순위로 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들 우리가 지키고, 그 다음에 예배를 우선순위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드려야 할 것들을 하나님께 올바로 드릴 때에 그것이 비로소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되어집니다. 이런 결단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간 것이 아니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이백, 아, 그냥 오십 장 찬송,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 주셨으니 우리도 감사함으로 드립니다 라고 하는 결단으로 자, 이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로 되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혹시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지키지 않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는가, 또 우리 착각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드릴 수 있는, 바칠 수 있는, 그리하여 하나님께 되돌아가고 또 하나님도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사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